너무 아까운데. 아, 몰라. 근데 묶으니까 좀 웃기다. 아, 근데 이 줄이 좀.
갈치를 줄낚시로 잡아서.
해가 안 나오네.
응? 해 나온.
말이랑 말이랑 해.
아니야, 해가 나올 수가 없네.
<laughs> 내가 뭔가.
어!
오, 우리 얼굴 이상.
아, 그건 그러네.
됐다. 진짜 이쁘다.
그러니까.
잘 까야 돼.
아, 엄청 쉬운 거다.
<laughs> 그냥 평지인데요. 나중에 보면 안 찍히는 거 아니야?
이게 그러니까 소리만 나는 거 아니고.
내가 볼 때 이 텀블러만 나올 것 같은데.
아, 안 쉬워하는 사람도 많네.
오, 완전 잘 까져.
역시 편의점. 나올라나?
안 나올 것 같아.
나중에. 어.
약간 주말이나 휴가나 이럴 때 가면은 정상에서 한 시간 기다려야 되는데.
응. 아, 진짜?
사진 찍는 거.
음, 맞다.
응.
사진줄 있더라. 근데 오늘은 그 정도 아니겠지?
응. 별로 없는 것 같은데? 아, 토마토 먹자.
응.
안 씻어도 되나, 근데 이거?
어쩔 수 없다. 응. 근데 왜 어제 씻을 생각 못했지?
그러니까.
진짜 천국의 계단.